엑셀 기초 강의, 천단위 구분기호 및 문자 형식 강의입니다. 적용할 범위를 드래그하여 지정합니다. 우클릭하여 셀 서식을 선택합니다. 표시 형식에서 사용자 지정을 선택합니다. 샵 컴마 샵 샵 0을 선택하고 마지막 위치에 문자를 입력합니다. 천단위 구분기호와 문자가 표시됩니다. 이번에는 문자 앞, 뒤에 문자를 표시해 보겠습니다. 표시 형식에서 사용자 지정을 선택 후 형식 칸에 골뱅이 입력 후 표시할 위치에 문자를 입력합니다. 이번에는 문자의 앞 위치에 문자를 표시해 보겠습니다. 지금까지 천단위 구분기호와 문자 형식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